빨리 봐요. 닌바가 어떤지 한번 테스트 해보고, 헬멧 순위는 제가 봤을 때 음... 일단 일 위 드바. 이게 보조업이랑 같이 봤을 때도 그렇고 어, 보조업이랑 같이 안 볼 때 그런데 일단은 일 위는 드바 같아요. 그리고 이 위, 이 위가 아, 이거 지금 닌바지 아닐까요? 왜냐면 닌바는 지금 발전 가능성이 엄청 높은 행템이에요. 그래서 저는 삼 위는 파바. 왜 파바일까요? 파바는요, 보조업이 많이 풀렸어요, 이제. 네. 자, 일단 닌바와 그리고 앙투아네트는 조합이 어떻게 될까요? 어, 야. 어, 긴장 타라 가방 냈다.
주사위 던진 턴을 정합니다. 선이에요.
자, 일단은 네, 홈파티 세팅으로 한번 해보고요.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와, 닌바 주컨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 느낌이. 자, 이렇게 렘마 건설. 자, 렘마가 건설이 하나 되는 상태에서 예, 그래야지만 됩니다. 오호, 여, 여, 여. 자, 여기서 갑니다. 여기서 터져서 내 땅 이동 스킬이 터지면 아유, 아깝다. 자, 행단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요, 닌바의 불통, 그리고 신무탈 홈파티, 자, 칠십 천치 점핑 슈즈, 그리고 중증, 중증의 공방입니다. 자, 기장님은요, 렘마이 사팔, 그리고 천치, 자, 첫천 더블, 마지막은요, 파바. 에이, 우와, 파바의 잘가복 스킬. 아, 알뜰하신데요. 자, 독점 방지, 그리고 이십 향수, 자, 더블 삼일 삼구, 자, 얼링의 홀수 건장이고요. 네, 서준이님은요, 독점 방지, 천짓, 그리고, 어, 여행, 십오 퍼센트 여행, 마지막은요, 홀수 건장이네요. 어휴, 잘 터시는데, 주컨 정말 좋은데요? 오, 주컨이 끝내죠. 지금 보면은, 오십이의 성장이, 와. 자, 일단 이게 내 땅 이동 스킬이 터지면은, 자, 일일. 야, 터졌다, 좋다. 자, 여기서 만약에 스킬이 터져요. 야, 터지자. 안 터졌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일일 스킬. 오케이, 터지고 내 땅 이동. 오케이, 내 땅 이동. 자, 그러면은 누가 오실지 모르겠지만 제네바로 가겠습니다. 라인 이동. 아, 시드니 갈걸. 오. 아, 나 끄당당하면 안 되는데? 공방.
아, 확실히, 확실한 건 이거 있어야 돼요. 뒤로 가야 돼. 뿅. 음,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도 드바가 거의 일이고요. 왜냐면 홀짝을 썼을 경우에 십 추가 되잖아요. 거기에다가 닌자 헬멧은 지금 네, 렘마 건설 시 사십오 퍼센트 확률로 내 땅으로 일행하는 스킬입니다. 자, 어, 그러면 저는 한번 불통 한번 써볼까요? 음, 자, 그러면은 어휴, 주권 좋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음, 여기서 도쿄에서 자, 홈파티 쓰고요. 자, 그러면 음, 당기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 스케이트 쓰고 내 땅 이동. 자, 갑니다. 이번에는 도쿄 가서 홈파티. 와, 스와연이네. 통행료 면제가 있네요. 와, 다행인 건 주마코한테 큰일 날 뻔했어요. 자, 지금 터지고 있는 스킬이 닌자 헬멧입니다. 네, 지금 제가 내 땅 이동을 하고 있는 스킬 자체가 닌자 헬멧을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러니까 이게 내 땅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홈파티를 터져서 끌당을 한다. 어느 땅이나 가더라도 홈파티를 쓸 수 있는 이런 장점이 제가 봤을 때는, 이야, 앙투아네트의 날개를 달아줬네. 에휴, 쩌네. 자, 그럼 저는 일부러, 자, 그냥 풀 샷으로 한번, 자, 십이일 모스크바에서 여기서 점핑 한번 노려볼게요. 점핑 안 돼도, 자, 일단 삼 건에서 스킬! 오케이, 안 터졌네. 에이. 스아연이랑 앙투랑은 조금, 뭐, 어떻게 보면요, 스아연이 무서운 게, 네, 통행료 두 개를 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무서워요. 파바가 삼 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자, 지원으로 들어온 거고요. 혹시라도. 자, 에커 블루콜 내 땅 이동! 자, 갑니다. 자, 그럼 도쿄 가서 또, 이번에는 마야님이 오셨으면 좋겠는데.
쫙! 네, 중증 때문에 이게 대출을 하게 돼도, 예, 네 배. 오, 좋은데? 헐. 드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드바도 보조업이 있고, 기본적으로 채건장을 쓰게 되면은 내 땅 이동 보조업이 달려 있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메타들이, 채건장 메타들이 거의, 거의 탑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앙뚜아네트가 이렇게 보면 건장 캐릭 중에서 탑이라고 생각을 하면, 지금 채건 메타가 어느 메타 중에서 거의, 예, 시작을 채건이 거의 다 하는데, 채건에는 내 땅 이동 스킬이 달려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최강 티어 행템이 갑니다. 채건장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채건장이 드바랑 이렇게 써도 쓰는 게 좀, 좀 뭐랄까요. 어, 좀 좋게 쓴다는 느낌? 되게, 어, 제대로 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자, 이번 이벤트를 저격하는 방법은요. 예, 접속 시에 주는 빌라. 자, 빌라에 그리고 전용 강화 재료인 A 행템이 있고요. 그 A 행템을 풀강시키게 되면, 자, 홈파티 A 플러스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식이고요. 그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마지막에 닌자 헬멧을 주는 방식입니다. 오케이. 자, 홈파티. 이번 이벤트도 어렵죠. 이번 이벤트가 왜 어렵냐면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지금 시-, 방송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저는 지원으로 해서 나온 거고요. 예, 고스란히 가져갑니다. 네. 자, 그리고 한 가지 얘기 드리면 이번 이벤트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전용 강화 행템 재료가 이제 확률이 자꾸 늘어가면 늘어갈수록 확률이 줄어들어요. 강화할 때마다. 그러니까 A와 A를 강화할 땐 백 퍼센트로 강화가 가능하지만 A 플러스를 A를 강화하면 육십 퍼센트, 그리고 A, A 플러스가 아닌 S를 강화하게 되면 삼십 퍼센트로 확률이 계속 줄어들게 돼요.
원하는 도시를
육십사 배입니다. 계속 계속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자, 오세요. 자, 닌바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닌자 헬멧 괜찮네요. 음, 좋아, 좋아. 이번 이벤트 많이 시청했을 헬멧은 무조건 이-, 초기 이벤트인데 뽑아놓는 게 좋아요. 네. 저도 지금 생각하는 게 뭐냐면 예전에 안 뽑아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자, 점핑입니다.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멋있어요. 자, 그럼 베를린 갈게요.
야, 자, 일단 첫 번째 세팅입니다. 첫 번째 세팅은 음, 홈파티와 중증. 야, 좋네.